행복한 교회, 행복을 나누는 교회, 한사랑교회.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사도행전을 비롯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백하며 읽고 있는 모든 성경의 내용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보내심에 응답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이 필요할 때에 필요한 사람들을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필요한 곳에 보내셔서 놀랍게도 제국의 왕의 일을 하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정치 지도자, 권력자, 또한 경제적인 권한을 가지고 있는 자들의 일을 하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권력자들에 맞서 하도록 하신 이야기. 두렵지만 떨리지만 그 하나님의 보내심에 순종한 사람들에 관한 이야기가 이 성경에 가득 기록되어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그렇게 하나님의 보내심에 순종하여 달려나아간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신 열매를 마주하게 되었고요. 그 열매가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음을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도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성경에 기록되어 있듯 하나님의 보내심에 순종하여 달려나아가 하나님의 일을 한 사람들이 거둔 가장 아름다운 열매가 무엇이었습니까? 무엇입니까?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을 보세요. 바로 이분들입니다. 그리고 나 자신이죠. 우리이지요. 하나님이 보내실 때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달려나아가는 자들이 수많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했을 때 그들 가운데, 이방인들 가운데 예수께 돌아온 자들이 있었다? 2000년 전의 일이 아니라 지금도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있으며 그 가장 강력한 증거, 그 가장 아름다운 열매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성경이 그렇게 증언하고 있으며 우리의 삶이, 나라는 존재가 그것을 증거하고 있을진데, 성경은 우리의 삶은 우리에게도 바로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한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될 것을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다 한 것입니다. 여러분, 간절히 부탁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실 때에 주저하지 마십시오. 망설이지 마십시오. 언제든지 아멘으로 화답하며 달려나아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13장의 말씀에도 바로 그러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수한 열매를 맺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그러한 열매를 맺을 수 있었는가?
순종하였기 때문이죠. 그들의 순종 이면에는 무엇이 녹아 들어가 있었는가 하는 이야기를 짧은 구절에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방법으로 알려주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바나바와 사울이라고 불린 두 사람에 관한 이야기이지요. 넘어서서 안디옥 교회의 이야기이지요. 하나님이 부르시고 보내실 때 순종한 자들의 이야기이자 보낸 자들의 이야기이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순종하여야 할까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교회의 보내심 속에 하나님의 보내심이 숨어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어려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교회의 보내심 속에 하나님의 보내심이 숨어 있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착각하지 마십시오. 교회가 100% 하나님을 대변할 수 있는 존재는 아닙니다. 교회는 연약한 자들의 모임이지요. 부족한 자들의 모임이지요. 하나님을 알아가고자 노력하는 자들의 모임이지만 여전히 다 알지 못하는 자들의 모임이기에 교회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교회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동일하다는 류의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교회가 하나님을 거슬러 얼마나 비극적인 일들을 많이 행했습니까? 교회를 3인칭으로 놓고 볼 게 아니라 교회인 나 자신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인 나 자신도 얼마나 하나님을 거역하며 살았습니까? 맞아요. 교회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은 다릅니다. 교회의 부름과 하나님의 부르심은 다릅니다. 교회의 보냄과 하나님의 보내심도 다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보내심은 교회를 통해 우리에게 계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는 두 사람 바나바와 사울을 부르고 세워 보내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아멘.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누가 안디옥 교회에 말씀했다고 하고 있습니까? 성령께서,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그 보혜사, 그 보혜사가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약속하셨던 그 보혜사이신 성령께서 안디옥 교회에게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불러 세우라고 명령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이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안디옥 교회는 그들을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말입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할 것은 바나바와 사울이 누군가의 명령을 받고 안디옥 교회를 떠난 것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놀랍게도 두 번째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11장 29절 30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장 29절과 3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 라고 되어 있고요. 12장 25절도 한번 읽어볼까요? 12장 25절입니다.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유대에 큰 흉년이 들리라는 예언에 따라 실제로 유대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땅에 속해 있었던 예루살렘에서 예수를 믿던 형제들이 극심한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게 되지요. 그 소문이 지금 안디옥 교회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안디옥 교회 형제들이 어떻게 결단합니까? 십시일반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그들의 정성을 모아 부조를 마련하여 보내기로 결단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이 결단은 누구의 결단입니까? 주님의 결단입니까? 아닙니다. 안디옥 교회 형제들의 결단입니다. 11장 29절 보세요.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했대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보내심이라 직접적으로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형제들이 작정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보낼 때에 그들이 순종하며 나아갔고요. 그들이 마련한 부조, 금전이 문제겠습니까? 물질이 문제겠습니까? 그 위로를 가지고 예루살렘 형제들을 위로한 후에 마가 요한을 데리고 다시 되돌아왔노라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철저히 안디옥 교회 형제들의 생각과 결단과 보냄이었음에도 바나바와 사울은 그 일을 사명 삼아 행하였다 기록하고 있지요. 여러분, 놀랍게도요, 이후에 바울이 쓴 편지들을 한번 읽어보십시오. 각 지역에 살고 있는 어려운 형제들을 위한 연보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한 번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각 지역 교회들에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도록 자발적으로 먼저 연보를 준비해 놓아서 내가 너에게 갔을 때 그것을 가지고 어려운 형제들에게 찾아갈 수 있도록 준비해 놓으라 하는 말들을 굉장히 빈번하게 한다는 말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교회의 생각이었죠. 교회의 결단이었죠. 교회의 보냄이었죠. 그러나 그 속에 유대에 사는 형제들로부터 복음의 빚진 자였던 안디옥 교회가 그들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그 빚을 갚아 나가는 선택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선택과 그들의 보냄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위로와 사랑을 그들에게 전하게 하셨다 성경이 기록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도 그렇지 않던가요? 올 한 해 우리 한사랑교회는 보내심에 순종하는 교회라는 표어로 함께 신앙생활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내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어디로 보내실까요? 하나님, 내가 어디로 가야 할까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나에게 천상의 음성으로 들려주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분별할 때에 하나님께서 직통계시를 통하여 내가 어디로 나아가야 할지를 나에게 알려주실까요? 아니면 내가 기도할 때에, 내가 말씀으로 분별할 때에 말씀을 통해 말씀하실까요? 교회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설교들과 가르침들을 통해 말씀하실까요? 우리 인생을 돌아보건대 후자가 훨씬 더 많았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맞아요. 교회는 부족해요. 연약해요. 알지 못하는 것도 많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향해 달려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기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교회를 통해 일하신다고요. 우리가 너무 날카롭게 우리가 교회로 모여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하여 주신 하나님의 뜻을 분리해버린 나머지 교회는 교회고 하나님은 하나님이다 라고 생각해버린 지 너무 오래되지 않았는가 하는 거예요. 교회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할 때에 눈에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귀로 들려지는 것이 있습니다. 느껴지는 것이 있잖아요. 아, 저기는 봉사자가 필요한데 부족한 게 우리 눈에 보이잖아요. 여러분, 그 보이는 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지 않겠습니까? 내가 가야 한다고. 누가 눈물을 흘리고 슬퍼하고 아파한다는 이야기가 들려오죠. 하나님이 거기에 나를 보내시지 않겠어요? 위로하도록, 소망을 전하도록, 끌어안아주도록. 분열하고 갈등하고 다투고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하나님이 나를 거기에 보내지 않으시겠습니까? 나로 화평케 하는 자, 화목케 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맞아요. 하나님의 뜻은 먼데 있지 않아요. 직통계시로 신비한 방식을 통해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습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나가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주어질 수 있다. 교회가 나를 필요로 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수 있다.
교회가 나를 보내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를 기다리실 수 있다 하는 믿음의 가능성, 믿음의 소망을 열어두고 우리가 이 교회를 어떻게 균형 있고 질서 있으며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 고민하는 그것이 하나님의 보내심에 순종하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첫 번째 걸음이자 가장 손쉬운 방법이 아닐까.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할까요? 도전할까요? 교회는 당신이 필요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초대할까요? 우리 부서에도 당신이 필요합니다. 한번 초대하겠습니다. 믿으십니까? 친교부가 무너지면 교회가 함께 무너집니다. 교육부가 무너지면 교회도 함께 무너집니다. 예배부가 무너지면 우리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그 자리에 우리를 부르신다 하는 마음을 활짝 열어두시고 내가 필요한 곳에 내가 먼저 다가서는 용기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섬기기 위함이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똑같습니다. 겉모습은 다 똑같습니다. 우리 한사랑교회만 해도 얼마나 많은 봉사의 자리가 있고 얼마나 많은 섬김의 자리가 있습니까? 그런데 겉모습으로는 다 똑같아 보입니다. 그렇죠? 누가 수박인지 누가 호박인지 아무도 몰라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이 일을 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 헌신하고 있고 섬겨나가고 있는가? 아니면 그냥 교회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가 하는 것은 겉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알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하나님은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은 섬기기 위함이지 내 자아를 이룸이 아니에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을 고집하기 위함도 아니에요. 내가 하기 싫은 일을 멀리하기 위함도 아니에요. 내가 하기 싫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시면 순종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지라도 하나님이 보내시면 내려놓는 것, 내 자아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면 온전히 그 일에 순종하며 달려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으로 순종하며 달려가는 방법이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콕 집어 누군가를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따로 세우라고요. 누구였습니까? 바나바와 사울이었거든요. 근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바나바와 사울이 어떤 존재였는가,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존재였는가 하는 것이 1절에 잘 드러나거든요. 우리 13장 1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아멘. 지금 몇 명이 언급되고 있죠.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선지자와 교사래요. 여러분, 선지자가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다른 말로 예언자이고요. 맡을 예자에 말씀 언자를 쓰잖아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들이 예언자입니다. 미래를 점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맡기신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이 예언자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들이죠. 교사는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죠. 결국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다라고 함으로 이어지는 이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근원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인데요. 놀랍게도 처음으로 언급되는 사람과 마지막으로 언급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나바가 처음으로 언급되고요. 사울이 마지막으로 언급돼요. 여러분, 이거 우연 아닙니다. 이후에 복음이 이 두 사람을 통해 선포되게 될 것을 우리는 알고 있기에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시작과 끝에 이 두 사람의 이름이 있다는 것이 우연이 아님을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안디옥 교회에서 행해지는 말씀의 선포와 말씀의 가르침이 바나바로 시작하여 사울로 끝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예요. 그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들이 가장 열심을 했던 일이었잖아요. 그들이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했던 일이었잖아요. 그래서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그 두 사람을 콕 찍습니다. 알파와 오메가를, 처음과 나중을, 시작과 끝을 콕 찍어 바나바와 사울을 세우라, 따로 세우라, 분리해내라, 떼어내라. 만약 바나바와 사울이 자기들이 제일 잘할 수 있고 제일 좋아하고 제일 하고 싶고 제일 사모하는 일을 고집했다면 바나바와 사울은 결코 떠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마치 예루살렘에 모여, 예루살렘에만 모여 그들 스스로만 즐거워하고 있을 때 박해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흩어졌던 것처럼 그런 일들을 마주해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놀랍게도 바나바와 사울은 즉각적으로 분리됩니다. 즉각적으로 결단합니다. 즉각적으로 보냄을 받아 나섭니다. 왜 가능했을까요?
그냥 교회로 모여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고집했던 것이 아니라 섬김의 길이라는 것을 알았으므로 섬기기 위한 것이라면 이 일도 할 수 있고 저 일도 할 수 있다는 겸허함을 가졌으므로 그들은 고집하지 않고 즉각적으로 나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바로 그런 용기가 필요합니다. 맞아요. 내가 좀 더 잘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좀 더 좋아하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일을 하지 않으면 내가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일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 왜 하는 것입니까? 근본적으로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께서 다른 일을 시키시는데 하나님, 난 그거 안 할래요. 나는 하던 일만 계속 할래요 라고 하면 그 순간 그 일은 하나님의 영광이 위한 일이 아닌 거예요. 내 자아를 위한 일, 나를 위한 일이 되는 거예요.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거 기억하세요? 교회의 부르심 속에 하나님의 부르심이 숨어 있을 수 있다. 내가 필요할 때는 아니 꼭 교회의 뜻이 하나님의 뜻인가요? 라고 주장하면서 또 내가 필요할 때는 내가 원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하고 싶은 우리의 욕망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채워져 있잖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자신 없고 내가 멀리하고 싶고 외면하고 싶은, 지금 바나바와 사울은 나가면 이방인들에게 나아가 박해받을 게 분명하잖아요. 그렇죠? 나갔단 말이에요. 왜요? 목표가 분명했기 때문에, 목적이 분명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영광 돌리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목표를 분명하게 하십시오. 내 자아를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기 싫더라도, 내가 못하는 일이라도 하나님께서 보내시면 순종하여 달려간다는 용기를 가지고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의 순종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거룩한 손해를 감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무엇을요? 거룩한 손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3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입니다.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이에 금식했대요. 이에는 어떤 일의 결과입니까? 성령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불러 세우라 하셨을 때 그 말씀에 순종하여, 그렇죠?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입니까? 금식했대요. 누가요?
안디옥 교회 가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한 일이 기도했대요. 누가요? 안디옥 교회 가요. 그렇게 금식하고 기도한 후에 무엇을 했습니까? 두 사람에게 드디어 안수하여 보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누가요? 안디옥 교회 가요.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왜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안디옥 교회가 가장 먼저 금식하고 기도했을까요? 왜요? 그들을 따로 분리해내기 싫었기 때문이에요. 그들을 보내기 싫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왠지 아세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 2000년의 역사 속에서 성경 해석과 관련한 가장 중요한 두 학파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집트의 도시의 이름을 딴 알렉산드리아 학파입니다. 성경을 상징적으로 해석해온 전통을 고수해온 유명한 학파입니다. 첫 교리를 형성하는 일에 있어서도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준 알렉산드리아 학파가 있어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안디옥 학파가 있었어요. 오늘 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안디옥 말입니다. 이 안디옥 학파는 성경을 역사적으로 해석하는 전통을 고수해왔어요. 이 역시 교회의 교리를 형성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그렇게 역사적으로 해석하는 일에 핵심이 되었던 사람들이 선지자들과 교사들이라고 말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 알파와 오메가는 바나바와 사울이었는데 결국 그 성경 해석의 전통을 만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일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나바와 사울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께서 그들을 따로 세우라니, 분리해내라니, 그리고 보내라니, 교회 입장에서는 비상 걸리지 않겠습니까? 아니 하나님, 이 두 사람만은 절대로 안 됩니다. 왜 하필 이 두 사람입니까? 주님, 안 돼요, 안 돼요. 우리가 잘못 들은 거죠. 다시 말씀해 주세요. 3, 세 번이라고 했죠. 다시 한 번만. 아니 다른 사람들도 많은데 왜 하필 이 두 사람입니까? 하는 생각들이 생기지 않았겠습니까? 왜요? 안디옥은 이미 사도행전이 기록되던 시기부터 성경 해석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해왔던 첫 교회였거든요. 따라서 그들이 성령의 음성을 들은 후에 가장 먼저 금식한 이유는 음식을 금한 것이 아니에요. 단지 그들의 욕구, 그들의 반항심, 저항하고자, 하나님의 뜻에 저항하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을 금한 것이죠. 그것을 이겨내고자 그들이 기도한 것이죠. 그렇게 금식하고 기도한 후에야 겸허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그들에게 안수하여 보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은 절대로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는 때로 굉장한 것들을 감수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내 감정을 양보해야 하고요. 때로는 내 육체가 힘들어야 하고요. 때로는 내 물질을 드려야 하고요. 때로는 오해받고 상처받는 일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모든 거룩한 손해를 감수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뿌려놓은 씨앗에 뜨거운 햇살이 비치지 않고 세찬 비바람이 몰아치지 않고 그저 표면에 씨앗이 떨어져 있다면 절대로 열매 맺을 수 없듯 우리의 헌신과 순종도 거룩한 손해를 감수해야 됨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그렇게 바나바와 사울이 떠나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고 다시 그들이 어디로 돌아오게 됩니까? 다시 안디옥에 돌아오게 되거든요. 그리고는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증거하게 되자 모든 이들이 함께 기뻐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026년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의 보내심에 순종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의 필요에 눈 감지 마시고요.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김주환 목사의 교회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저한테 주셨어요, 온전히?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의 교회 아닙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세워가야지요. 그렇죠? 저도 동역하고 여러분도 함께 동역하며 함께 교회를 균형 있게 세워나가기 위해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보내실 때에 즉각적으로 응답할 수 있는 용기, 또한 가장 거룩한 손해를 볼 수 있는 용기를 가짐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날마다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고 보내시는 곳에 달려나가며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어 하나님의 일을 행해드림으로 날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행복한 교회, 행복을 나누는 교회.